안녕하세요. 오늘의 아크 실험실! 얍. 오늘은 우리 현실에서 밖에만 나가도 볼 수 있는 동물, 그쵸? 뱀과 개구리입니다. 사실 저는 저희 집 앞에 나가서 뱀이나 개구리를 봐본 적이 거의 전무후무한데 거의 없어요. 근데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자주 보이는데 이모들도 뱀을 자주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 집에서. 근데 막상 제가 갔을 땐 단 한 번도 뱀을 보지 못했고, 개구리는 저번에 황소개구리를 한번 진짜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너무 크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티타노보아랑 개구리 맞짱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흥미진진한 게 뭐냐면 개구리의 능력치가 뱀보다 높습니다. 이거 뭐야? <laughs> 흥미진진한 건 개구리가 체력이 무려 60가량 더 높아요. 60 맞나? 60 맞나요? 아, 50 맞네. 50 더 높고, 뱀은 마취가 있긴 하지만 그게 1대1 싸움에서 뭐가 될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근데 근공이 약간 높다. 175%. 그쵸? 하지만 현실에서 뭐야? 죽은 줄 알았네. 하지만 현실에서 개구리 뱀이 많이 이기잖아요, 개구리를. 천적이죠. 근데 저는 왠지 개구리가 원거리 공격으로 약간 kiting 해가면서 돌려먹지 않을까 하는 약간 기대감이 있거든요. 뭐 아크에 그런 걸 바라지는 않지만. 자, 그럼 오늘 한번 확인해보도록 할까요? 아크의 개구리와 뱀은 누가 더 강한지. 과연 공룡시대 때 개구리랑 뱀이 만났을 때 누가 자기 새끼를 지킬 수 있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아 준비해주시고 출발! 아, 꾸물꾸물 기어가는데, 아, 천적을 감지했어요. 근데 선빵을 맞고 시작하는데요? 52, 52. 이거. 아, 약간 아쉽네. 아, 이거 근데 진짜 선빵 안 맞았으면 해볼만 했는데? 이게 은근히 둘 다 공격 속도가 조금 되네. 그래, 잘 싸웠다. 그리고 특히 개구리가 혀가 왔다 갔다 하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대씩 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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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탁구공 주고받듯이 데미지가 거의 20씩 들어와요. 톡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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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 이거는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레벨이 높아지면 달라요. 이거 레벨 높아지면 다릅니다. 이번에는 개구리를 taming을 해서 먼저 선빵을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약간 궁금한데요? 이게 지금 선빵의 문제거든. 아니, 존나 열받네. 선빵 맞고 시작했거든요, 또. 아, 근데 이야기가 달라요. 보세요. 이게 뭐냐면 이 차이가 난 이유, 처음에는 뱀이 얘를 두 방을 때렸어. 근데 기본적으로 약간 개구리가 좀 더 우세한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은 채통으로 약간 버티는 게 있네. 체력이 220이어서 버티네. 원시시대 때는 약간 개구리가 이기는 모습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엔 레벨 높여가지고 몸빵을 좀 키운 다음에 해보면 누가 이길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레벨 1짜리랑 하는 게 뭐가 달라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몸빵이 다릅니다. 능력치 상승폭도 있고, 그쵸? 능력치 한번 보면은 150 개구리가 1144, 1670이거든요. 자, 그러면 한번 맞짱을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150대 150뱀. 이동 속도가 개빠르네. 약간 뱀도 오는 거야 동시에 몸 돌려가지고 맞짱을 뜨는데, 아, 뱀이 공속이 너무 느리네. 개구리가 존나 팰 때 뱀은 한 방 한 방 묵직하게 실어가지고 때리니까 이거 이길 수가 없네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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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르는데? 어? 아니 뭐야? 아니 뱀이 이기네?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이긴 거냐? 이번에 150대 150 하니까 이거 뱀이 이겼거든요? 역시 천적 관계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근데 체력 차이가 진짜 확실히 나긴 하네. 13만. 근데 개구리 쪽은 9만이거든요? 처음에는 개구리가 선빵 쳐서 이기는 모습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15,000 개구리가 먼저 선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뛰는 거 개귀엽고요. 아, 뱀 알아차렸거든요? 1600, 1600. 근데 한 대 맞을 때 3000 들어오거든? 아, 이거 진짜 모른다. 지들 몸보다 <laughs> 씨발 데미지 스킨이 더 커. 아니, 지들 몸보다 데미지가 더 커요. 근데 일반적으로 개구리가 두 대 때리면 뱀이 한 대 때리는 식이네. 개구리 38,000, 6만. 아, 이거 두 배 차이가 나니까 이길 수가 없네. 선빵을 쳐도 개구리가 이제 뱀한테 지네. 오늘 뱀이 너무 압승이네. 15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을 때도 능력치 차이가 두 배나 벌어지나? 94만 4천. 여긴 120만인데 체력이? 어? 아니 뭐야, 이번엔 뱀이 선빵 쳤어. 아, 안 그래도 개구리가 못 이기는데 이거 바로 맞짱 났어요. 이야기하고 있는 와중에. 근데 이 정도면 마비 걸리지 않을까? 아, 이거는 진짜 천적이 맞다. 레벨을 높여서 약간 변수를 만들어내도 이길 수가 없다. 결국 뱀 15만이 승리했습니다. 이번에는 무리지어서 맞짱을 뜨면 어떻게 될지. 개구리 10마리. 아, 색깔이 되게 <laughs> 형형색색 예쁜데요? 특히 얜 뭐야? 너무 예쁜데? 개구리 15만짜리 10마리 대 뱀 15만짜리 10마리. 맞짱을 뜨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씩은 또 다를 수도 있다. 공격 속도가 빠른 개구리다 보니까. 근데 사실 그렇죠. 나무젓가락 10개랑 철젓가락 10개랑 맞짱 뜨면은 뭐 당연히 철젓가락 10개가 <laughs> 이기겠지만 뭐 다를 수도 있으니까. 가끔 뭐 나무젓가락이 철젓가락 들고 있는 상대방의 눈을 찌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 mating boost도 있고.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단 앞에 거를 먼저 찍어주도록 할게요.
간다. 자, 근데 뱀은 바로 몰려들거든요. 이런 거? 못 참아요, 뱀 이런 거. 다 달려옵니다. 아, 근데 뱀이 처음에 너무 일찍 퍼져 있었네. 너무 많이 퍼져 있었네. 근데 이렇게 몰리고 시작하면 느낌 별로 안 좋거든요. 일단 개구리가 한 마리를 죽이긴 했습니다, 시작은. 근데 구석지에 몰린 것도 팩트다. 여기서 풀어가는 게 개구리들이 좀 중요한데 물량수로 애들이 안 보여. 아유, 숫자 때문에 애들이 안 보여요. 뭔가 존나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뱀이 밀리는데? 아, 아니, 넉백이 미쳤네. 뭐 10마리 다 살았는데? 10마리 다 살았고 체력도 얼마 까이지도 않았어요. 전부 다. 한 마리 녹이고 시작해서 그런 것 같아. 그쵸? 이번엔 뱀 쪽이 먼저 가보는 걸로 하자. 개구리한테는 무리, 집단지성, 넉백이 있기 때문에 인정해줘야 돼. 우린 개구리를 너무 만만하게 본 거야. 기울어지는 거 실화냐? 아, 근데 개구리는 자기 친구 맞으면은 바로 도와주냐? 안 도와주면 조금 그것도 문제인데. 뭐 도와주겠죠? 지 친구 맞으면? 이번에는 뱀 쪽에서 그러면 한번 성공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달려간다면? 아, 뭐야? 어? 자기 친구 쳐맞는다고 달려온다! 오네! 근데 저기 있는 애들은 안 오는데? 아, 오긴 오는데. 어? 잠깐만. 결과가 이상한데요? 결과가 이상해요! 놀고 있는 개구리까지 있는데, 어? 와! 미쳤다. 개구리가 다인전에서 존나 세네. 넉백 때문에 몇 마리 안 죽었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 다 살았네. 오늘 아크 실험실. 말도 안 되는데? 나무젓가락으로 철젓가락을 이기는 게 가능하다. 위기에 몰리면 제리도 톰을 존나 쥐어패는 게 가능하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오늘의 아크 실험실, 결국 개구리가 천적을 이겨먹고 서로 눈을 찌르는 게 가능하다. 원펀치 강냉이를 털어버리는 게 가능하다는 게 오늘 밝혀졌습니다. 결국 처음에는 뱀이 이겼지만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성장을 한다면, 친구가 많다면 뱀 같은 녀석들을 물리치고 우리 개구리 같은 새싹같이 파릇파릇한 친구들도 나쁜 뱀을 이기고 이길 수가 있다는 거. 오늘 우리는 인생의 축소판을 봤습니다. 처음엔 졌지만 가능하다. 레벨업하면. 자, 오늘의 아크 실험실은 그럼 개구리의 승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laughs> 재밌는 친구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되게 변수가 많네요. 1대1은 지더라도 약간 친구들 많으면 이기는 경우도 있고, 방금 전에는 아예 도와주지 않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결국에는 개구리가 이기는 모습. 아, 좋은 모습 봤습니다, 오늘. 오늘 아크 실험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굿!